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부터 목소리를 녹음하게 된 옥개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 번 타자 비비를 들고 왔는데요. 비비를 어제 브롤 상대에서 뽑아서 어, 브롤볼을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예. 주변에서 계속 지지직 거릴 수도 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 이번엔 상대편이 모티스. 오케이, 나이스. 아이씨, 모티스가 이, 이, 이게 제가 제일 안 좋은 점이에요. 비비가, 음, 그 뭐지? 이, 이, 요렇게 돼가지고 뒤에는 못 때리거든요, 잘. 아, 우리, 우리 팀 뭐하냐? 아, 죽었다. 까비. 이건 망했다. 이건 망했죠? 아, 아무것도 못하고 속수무책으로 당했네요. 음. 오케이, 나이스. 여기 모티스 있고. 제가 봤거든요. 오케이, 놀리면서. 음. <laughs> 오케이. 자, 이번에 역할만, 아, 프랭크가 조금만 잘해주면 되는데. 아, 어, 좀 안 좋은데, 상황이. 또 무빙 치면서 슛! 아잉, 까비. 아까비. 이 타는 콜트가 좀 불리해. 프랭크, 공 함부로 쓰지만 않으면 좋겠어. 아니, 한 명밖에 안 잡냐고. 아니, 왜 한 명밖에, 오케이. 내, 야, 프랭크 내가 잡아줄 거야, 솔직히. 나이다, 프랭크. 요렇게 들어, 아이. 아, 재밌었다. 어, 이건 뭐야, 뭐야. 그래. 음, 음, 어, 어, 상황 안 좋고. 상황 안 좋고. 나이스. 오케이. 좀 빼고, 나이스. 아, 이거 조금만 길어지면, 이거 생각보다 길어지네. 아, 아, 이 타가 조금 에모가 빨리 차가지고. 아, 옷개비 너무 잘 끌렸네, 근데. 아, 실화냐? 야, 너 실력 봤죠? 실력 무엇? 와우. 오케이, 공 가져갔고. 아, 까비. 그냥 일자로 모였지만, 일자로 모였지만, 제발. 제발 부탁이야. 먹히지만 마, 제발. 또. 또 먹히지. 아, 아, 어. 안 돼! 아니요.